안녕하세요, 수잔이에요. 잘들 지내셨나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람? 면도날 같은 이빨로 마이클의 온몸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죠. 맙소사! <laughs> 맞아요. 방금 그 영상 속 주인공 저예요. 오, oh my God! 세상에! 이게 뭐람? 방금 김 피디님께서 저에게 아트사인 포스트포켓을 주셨어요. Unbelievable! 학교, 학원에 다니는 학생, 선생님은 물론이고 관공서, 사무실, 상점에서도 꼭 필요한 아트사인 포스트포켓. 이 제품은 스티커가 붙어있어 어디에든 자유롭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짠! 보세요. 이렇게 접착력이 대단해요. 어디든 착! 붙일 수가 있다고요. Unbelievable! 스티커를 떼고 원하는 곳에 촥! 인쇄물도 쏙! 세상에! 너무 간단하잖아? Wow, that's great! <laughs> 안 그래도 우리 장난꾸러기 마이클 주니어에게 정리정돈의 중요성을 항상 말해주곤 했는데 아트사인 포스트포켓이 있으면 정리정돈에 대해서 우리 마이클 주니어에게 잘 가르칠 수 있겠어요. <laughs> 난 이제 다 가졌어! <laughs> Unbelievable. <laughs>